안녕하십니까, DOUGONGTV입니다. 자, 감을 딸 이 시즌이 왔습니다. 감을 딸 시즌이 왔는데 여러가지 감을 딸 이 도구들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오늘 소개드리는 제품은 여기 광신에서 나오는 감망입니다. 광신 감망, 이 특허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특허를 받았을까요? 기존에 나오는 뭐 감망이랑 비슷합니다. 그냥 망이 달려 있고, 근데 여기 보시면 손조심이라고 되어 있죠. 이 손조심이 왜 되어 있냐? 요 스티커를 떼내면 요 안에 이제 칼날이 있습니다. 스티커를 한번 제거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스티커를 제거했는데 여기에 아주 날카로운 칼날이 보이죠. 요걸 이용해 가지고 이제 가지를 걸어서 싹 당기면 여기 이제 망으로 들어가는 구조입니다. 그러면 일단 뭐 저희가 직접 한번 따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원리가 어떻게 되냐면 지금 요 감이 보이죠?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어휴, 개구리도 있고 아주 친환경적이네. 자, 여기 이제 칼날 있는 데다가 자, 당겨 보십시오. 당기면 속에 요렇게 이제 감이 이쪽에 모이는 구조입니다. 이제 더 높은 곳에 이제 감을 따야 된다면 뒤쪽에 이제 장대를 이제 연결해서 이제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이제 높은 곳에 있는 것들을 한번 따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따졌고요. 또 더 높은 것도. 자, 넣어 가지고 잘 한번 당겨 보십시오. 자, 잘 따집니까? 자, 요런 식으로 이제 감이 여기 딱 절단된 게 보이죠? 이렇게. 이렇게. 자, 몇 개만 더 높은데.
따였습니까? 실패.
이게 평평한 거는 따기가 쉬운데 이 높은 거는 이 저게 못 들어가니까.
날에 잘 끼어야 됩니다. 자.
나를 잘 깨야 되는
오케이. 이렇게 이제 가지가 째로 끊어졌네요. 이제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가위로 끊어내지 않고 칼날로 이용해 가지고 이제 끊어내는 요런 감망도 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특허도 받았는데 사용 중에 파손 시에는 전국 구입처에서 교환이 가능합니다. 이걸 사신 곳에서 교환이 가능하고, 그리고 뭐 하여간 고장나면 사신 곳에 가가지고 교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뻔하게 적혀 있는데 교환 안 해주진 않겠죠. 요렇게 감따는 것도 있다는 것을 오늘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 가지고 준비했습니다. 그럼 제가 직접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가까이 있는 거 요거부터. 다시 딴 거. 어려운데? 아, 여기. 요거. 이렇게 닦고 좀 더 어디 요거 따볼까요? 아, 요거 따볼게요. 이거 어떻게 따냐?
자, 지금 저희가 잠시 지금 작업을 해본 결과 이걸 갖다 노하우가 생긴 분은 모르겠지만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좀 많이 불편하네요. 감이 요 속에 여기 칼날이 있어 가지고 쏙 들어가 가지고 쏙 잘릴 줄 알았는데 뱅뱅 돌고, 거기다가 이제 아까 전에 앞에 우리 따신 모델분이 말하기를 홍시였으면 옆에 있는 것까지 땅바닥 다 떨어뜨렸다고 지금. 하여간 가위가 낫겠습니다. 가위. 자, 어저께 그 감따개가 너무 힘든 것 같아 가지고 오늘은 화신에 저거 3단 고지가위, 그 다음에 톱까지 같이 달려 있는데, 요 톱은 요 부분을 열어서 그대로 이렇게 장착하면 이제 톱까지 달리는 거고, 오늘은 이 고지가위를 이용해서 다시 이 감을 한번 따보겠습니다. 자, 이걸로 이제 길이를 늘려주고 원하는 만큼 3m까지 늘어납니다. 앞에도 자 이렇게 뽑아주고 난 뒤에 이제 요 방식은 여기 방아쇠 당기듯이 당깁니다. 이렇게 당기면 자 놨다 폈, 자 찝었다가 폈다가 찝었다가 폈다가. 자, 여기 보면 여기가 이제 뒤쪽으로는 이제 칼날이 있고 앞에 여기는 이제 찝어내는 거기 때문에 감을 땄을 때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자, 보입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감을 딸 수 있는 거죠. 안 떨어뜨리고. 자, 다음. 요렇게 아주 쉽게 감을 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제 그 감망보다는 이 고지가위, 감을 따거나 안 그러면 뭐 여러 가지 열매를 딸 때는 고지가위가 더 좋은 것 같다. 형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주 좋은 것.
예, 따본 사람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어휴, <laughs> 집는 거. 어휴, <laughs> 어디까지 콕 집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래.
꼭.
그렇지.
아, 이게 그게 아니다. 딸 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이 날면으로 이게 이거 뭐고 열매가 가면 안 되고 요 집게 부분으로 열매가 와야 돼. 이 집게 부분으로 열매가 와야 돼. 형님 반대로 했습니다. 자, 지금 집게 쪽으로 열매가 가게 해가지고, 자, 집어 보십시오. 하면 요렇게 감이 이렇게 따졌고, 예.
그 모양으로 이렇게 가도록 따면 안 된다. 이 말이라.
예. 요쪽으로 가게 해가 따면, 자, 지금 눌러 보십시오. 날 쪽으로 가버리면 이렇게 열매 밖으로 떨어집니다. 가니까 요쪽에 집게 있는 방향으로 열매를 자르면, 자, 잘라 보십시오. 이렇게 짚고 내려올 수 있다. 예, 요게 주의 포인트입니다. 중요 포인트. 그러니까 반대로 했다가는 땅바닥으로 감 다 떨어뜨립니다. 자, 그걸 주의해 가지고 요걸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보관하실 때나 쓰실 때 여기 보면 이제 길게 늘려주는 버튼이 있죠. 여기 보면 이제 홈에 정확하게 안 맞았을 시에는 가위질을 해도 가위가 안 움직입니다. 정확하게 홈에 딱 넣어야지. 자, 홈에 뒤로 뒤로 당겨 넣으시면 돼요. 딸깍 들어가야 됩니다. 딸깍 놓고, 예. 이렇게 들어가야지만 가위가 작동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관하실 때는 안전하게 가위를 접어서 이 잠금 장치가 있습니다. 딱 잠가 놓으면 입이 이렇게 딱 닫혀 있어 가지고 날에 다친 일이 없겠죠. 이렇게 보관하시면 됩니다.